안녕하십니까. 최진호의 세상 사는 얘기입니다. 오늘은 강의 17번째, 광고도 감동의 시로서 소네트의 대명사다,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이 소네트라는 것은 유튜브에서 제일 처음 나온 광고 같은 형태입니다. 여기 보면 W. 셰익스피어는 소네트는 13세기 서정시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시의 형식으로서 짧은 시의 대명사다. 이런 게 오늘 주제 썸네일이 됩니다. 그 다음에 오늘 본 주제에 들어가서 역시 조지 오웰은 좋은 건 세상을 제대로 보게 하는 통유리 같다. 통유리라는 것은 하나 유리이기 때문에 어디서 보나 똑같이 보입니다. 그래서 광고는 상품 정보를 소비자에게 의도적으로 홍보하는 그런 시적 통유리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접대할 때는 시는 감동 이렇게 했는데 이건 반대죠. 감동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했기 때문에 조금 다릅니다. 광고가 중심이 되는 감동 시라. 소네트 짧은 시 대명사로 했죠. 방금 나왔습니다만. 조지 오웰은 좋은 글은 세상을 제대로 보게 하는 통유리 같다. 광고는 상품 정보를 소비자에게 의도적으로 홍보하는 시적 통유리다. 그렇죠? 의도적으로 홍보하는 시적 통유리다. 그 광고가 매우 주요한 시 중에 하나다 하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세 가지로 분류가 됩니다. 첫째, 지금 영화에 대한 광고를 두 편을 소개를 하고, 그 다음에는 저서에 대한 것 세 개, 그 다음 일반 회사에 대한 광고 5개, 이렇게 해서 광고를 중심으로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거는 영화 밑에 보면 Finding Forrest 했죠. Forrest는 영화 제목이고 Finding은 찾는 게죠. 그리고 Forrest Finding 하는 게 영화 제목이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 보면 션 코넬리란 말이 있죠. 션 코넬리란, 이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이 배우가 바로 숀 코넬리입니다. 그럼 여기 보면 두 사람이죠. 두 사람인데 자말 웰레스라는 사람이 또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사람이 글쓰기에 대한 걸 가지고 우정을 다룬 영화입니다. Finding Forrest란 말은. 그러니까 Finding Forrest 그 영화의 광고가 나오는 게죠. 이게 어떻게 할 것이냐. 구스 반 산트 누구냐? 구스 반 산트라는 분은 바로 이 영화의 감독입니다. Finding Forrest의 감독이죠. 그래서 그 감독이 하는 말이 글쓰기죠. 제목입니다. 초고는 가슴으로 쓰고 두 번째 쓸 때 재고는 머리로 써야 한다. 재고는 고치는 걸 말합니다. 그 다음에 글쓰기 열쇠는 감동으로 쓰는 것이지 생각하는 것이 아니다 했어. 그렇죠? 감동을 줘야 된다. 광고도 감동이고, 둘째는 시도 감동이고, 이번은 저번에 16번째는 시가 감동이 된다. 이거는 광고가 시다. 이런 게 되겠죠. 그래서 그 밑에 보면 Finding Forrest는 미국의 세계적 영화 감독 구스 반 산트 감독 작품의 영화로서 손 코넬리와 자말 윌레스에 얽힌 글쓰기 하는 사람들의 따뜻한 우정을 주제로 한 영화다. 이런 결론이 됩니다. 또 영화 하나 더 소개하죠. 로마 제국의 부활한 영화에 대한 시를 쓴 사람이 오토 1세입니다. 오토 1세 하는 게 역시 감독인 것 같습니다. AD 912년 작센 공작이 된 하인리히 바이엘른 공작 등을 굴복시키고 알프스 이북 최강자로 마자르 슬라브족도 격파하고 신성 로마 제국의 깃털로서 교황으로부터 로마 제국 부활의 왕관을 받다 한 이게 로마 제국의 부활하는 영화 전체 줄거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토 1세에 대한 시로서 이렇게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로마 제국 어딨냐? 이탈리아에 있습니다. 이탈리아 안에 하나 성이죠. 하나의 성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 자체 내에서 하나의 국가 역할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도서관계 세 편입니다. 자, 우선 도서출판에서 나오는 참이란 출판사에서 미친 사회의 느리게 걷기라는 책을 하나 냈네요. 그렇죠? 책 제목이 나와 있네요. 여기.
여기에 밑에 이제 화보가 있고 저자가 나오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밑 조그만 글씨 써놨죠. 이게 여기 표시 크게 해놓은 겁니다. 걸어라. 두 발이 당신을 지금까지 가보지 못한 세상의 높은 경지에 데려줄 것이다. 그건 책의 내용이 미친 사회에 느리게 걷기, 책 내용은 전혀 힌트를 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책을 사봐라는 얘기죠. 걸어라. 두 발 당신을 지금까지 가보지 못한 세상의 높은 경지에 데려줄 것이다. 그럼 그 안에 있는 내용에 대해서는 완전히 함구하고 있으니까 더 사람들이 관심을 미친 사회에 느리게 걷기가 뭘로 난지를 갖게 되겠죠. 그렇게 광고 효과를 내는 겁니다. 두 번째입니다. 여기는 보면 책을 완전히 피워놨죠. 중간에 이게 중간선이죠. 이게 앞 페이지고 뒤 페이지입니다. 완전히 풀어서 난 겁니다. 그래서 어떤 시와 어떤 명화를 했느냐 밑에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윤동주와 김소월이 노래하고, 그러니까 윤동주, 김소월 시를 가지고 썼고, 그 다음 반고흐와 클로드 모네라는 화가 그린 작품을 가지고 이 책을 만들었다. 이런 말이 되겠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2020년 3월에 나온 책이다. 이렇게 해서 시가 지나간 자리에 명화가 남아 하는 이런 주제 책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조선일보에서 책을 만드는 뇌건강 노트라는 책이네요. 치매 예방에 도움을 주는 뇌건강 노트 일어났죠. 그럼 매일 10분 뇌 훈련 프로그램을 안에 담아놨다니까 어떻게 담았는지 모르게 적어놨기 때문에 또 관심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책을 돈만 주면 살 게니까 그걸 읽어보면 여러 장점이 있겠죠. 요즘은 뭐 유튜브에서 굉장히 많이 방송을 해주기 때문에 꼭 책을 살 필요 없지만 지금 이 책이 나올 때는 2년 전의 얘기니까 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치매 예방에 도움을 주는 뇌건강 노트라는 책의 홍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굴지 회사들에 대한 시를 한 편씩 찾아봤습니다. 한화에서는 기후변화라는 시를 냈네요. 나무를 심는 것은 인간이 만든 이산화탄소의 3분의 1을 저감하고 기후변화를 멈출 수 있는 최후의 방법으로서 가장 강력한 무기다. 기후변화가 굉장히 심각하죠. 이산화탄소 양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번에도 100년 만에 뚝이 무너지고 야단났고 이렇게 됐죠. 집중호우를 뿌리니까 그래서 이거는 이 기후변화 학술 포럼을 할 때 하는 광고네 보니, 그렇죠? 밑에 World Economic Forum, 포럼이라는 것은 학술 발표를 보통 말합니다. 그러니까 세계 경제 학술 발표 포럼에서 이런 기후변화에 대한 그런 학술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걸 그대로 실은 겁니다. 그 다음에 협회는 간호사협회입니다. 간호사협회에서 간호사의 헌신하는 과정을 적어놨습니다. 독립의 영웅으로서, 그 다음 코로나 영웅으로 간호사의 이름을 기억하겠습니다. 참 사실상 코로나 2년 동안 고생을 무지하게 많이 했습니다. 간호사님들하고 의사도 마찬가지고 독립운동가 선배들의 자랑스러운 이름을 기억하고 고귀한 정신을 이어받아 국민의 건강과 안전을 간호사들이 굳건히 지켜나가겠습니다. 이래서 간호사협회에서 여러 가지 독립운동에도 관여하고, 독립운동은 전쟁 아닙니까? 그러니까 간호사 따라다닙니다. 그 다음에 코로나 역시 세계적인 역병이기 때문에 또 정신없이 지금 일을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독립운동의 선배들의 자랑스러운 이름을 기억하고 고귀한 정신을 이어받아서 국민의 건강과 안전을 간호사들이 굳건히 지켜나가겠다, 이런 광고입니다. 현대그룹에서는 마음을 담는 소리라는 광고를 냈네요. 친구들과 마음껏 뛰어놀고 싶은 마음, 가족과 신나는 휴가를 떠나고 싶은 마음, 모두 같은 마음입니다. 덥지만 마스크를 잊지 않는 마음, 거리두기를 실천하는 마음, 모두를 위한 같은 마음입니다. 이게 누가 이 시를 지었죠? 지은 겁니다. 현대그룹에서 지었던 안 그러면 씨엔티 부대 지었던 간에 시를 공모를 하든지 지은 겁니다. LG그룹에서 건강한 생활, 소소한 일상의 행복과 가족의 건강이 얼마나 소중한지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 가족이 머무는 공간, 숨 쉬는 공기, 마시는 물, 음식을 담는 그릇, 매일 입는 옷까지 우리는 늘 함께 하겠습니다. LG그룹 여러 가지를 하죠. 그 관계를 그릇이 다 담아놨네요. 그렇죠? 그 다음 KT그룹에서는 마음을 담다 하는 얘기. 마음이 가서 무거운 것도 있고 계단을 오르는 걸 보면 마음은 우리의 생각보다 훨씬 힘이 셉니다. 그 마음을 닮아 가겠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을 담아 가겠습니다. 그래서 마음 담는 얘기를 그대로 오롯이 적어놨습니다. 물론 시인이 적었더냐 안 되면 거기서 KT 그룹 내 공모를 했던 것 중에 제일 좋은 그로 보통 시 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영화 광고, 그 다음에 책 광고, 그 다음 회사 광고로서 오늘 광고는 매우 중요한 시다. 그런데 짧은 시의 대명사다. 소네트, 그렇죠? 소네트의 대명사다. 이런 주제로 오늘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